자, 안녕하세요. muchacha 입니다. 오늘 이 일, 어, 팔월 시, 아니, 아니, 아니. 여덟 시 십오 분이고요. 오늘 구월 이일입니다. 오늘 태풍, 태풍 오는 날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울산은 비가 막 쏟아졌다 안 쏟아졌다 막 그래요. 지금 여덟 시인데 지금도 태풍이 제주도에 있다죠. 제주도에서 이제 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왔다 안 왔다 합니다. 비가 올 때는 막 미친 듯이 와요. 그러다가 뚝 그쳐요. 아, 좀 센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어, 일단 평택, 어, 평택 갔다가 내일 안산으로 가야 됩니다. 오늘 꼴찌인데 좀 생각보다 일찍 쉬었어요. 여덟 시 십육 분. 저는 뭐 아홉 시 넘어야 뭐 출발을 안 할까 했는데, 어, 생각보다 빨리 갑니다. 빨리 가야죠. 빨리 가야 됩니다. <laughs> 태풍이 오기 때문에 일단, 어, 빨리 평택에 도착을 해야 돼요. 차를 세워야 됩니다. 오늘 밤이 고비라는데 일단 얼른 시동을 꺼야죠. 예. 자, 일단 조심히, 예, 조심히 한번 평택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위에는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비가 많이 올 것 같은데 일단, 어, 한번 조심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차도 없어요. 여덟 시 삼십 분인데 이 시간대면 차들이 좀 지나가야 되는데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오늘은 왠지 차가 고속도로에 차가 없을 것 같아요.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어, 화물차도 그렇고. 야, 가면 갈수록 비가 막 미친 듯이 옵니다.
바람도 엄청 불고. 아, 남해 밑에 쪽에 태풍 온다는데 왜 위로 가면 갈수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럼 위에가 이만큼 오니까 밑에가 엄청 온다는 소리인가? 이거 보이시나요? 비 오는 거? 카메라에는 잘 안 비는데. 야, 이게 오늘 잠자리는 다 틀렸는데 이거. <laughs> 어, 저는 일단 도착을 했고요. 비. 아, 이게 지금 뭐 비, 이러면 잘 안 비는데 카메라 이렇게 <laughs> 미친 듯이 옵니다. 뭐 어쨌든 저는 자야 되니까 일단 자야죠. 안녕히들 주무십시오. 와, 무섭네요, 무서워. 와, 아니 태풍이 이쪽으로 왔나? 자다가 씨, 몇 번을 깼네. 와, 차가 휘청휘청합니다. 자다가 몇 번을 깼네. 아씨, 지금 홍수 물 받아 됐어요 지금. 와, 날아가겠는데 자다가. 아, 우리 마누라는 안 날아가고 잘 자고 있는가? 와, 파도가 무섭네.
이제 안산으로 갑니다. 일곱 시 십오 분이고요. 아, 어제 막 차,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차가 막 미친 듯이 흔들려가지고 한 세 번을 깬 것 같네요. 아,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쓰레기란 쓰레기는 다 올라왔네. 아, 뭐 여기도 엄청 치는 것 같네요. 우와, 쓰레기란 쓰레기는 다 올라왔어. 아따, 이거 뭐야 이게. 이 뭐 신호가 정전됐어? 어떻게 가라고? 아니 뭐 어떻게 가 이거. 정전됐어 뭐. 뭐 정전됐는데? 좀 가자 나도. 나도 좀 가자 씨. 양보를 안 해줘요. 아, 네 진짜. 자, 저는 다 왔습니다. 아이씨, 사십오 분이고요. 차 더럽게 많네요. 어허허허. 대송 아이씨에서 여기까지 한 십 킬로미터? <laughs> 십 킬로미터인데 지금 한 시간 걸렸어요 지금. 출근 시간대는 이리 오면 안 되겠습니다. 자, 다 왔기 때문에 저는 작업 끝내고 어, 뵙겠습니다. 자, 저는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홉 시 이십사 분. 어, 저는 그 울산으로 가면 되죠. 오늘 신발 다 버렸어요. 신발, 양말 다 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울산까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가면 두 시 반, 세 시 되겠네요.
자, 기름은 이백오십 들어갔습니다. 많이 들어갔죠. 태풍도 오고 비도 오고 바람도 불고. 아, 비 오는 날에는 좀 많이 들어가요. 거기다가 태풍이 왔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 한 이백삼십이면 갔다 올 낀데 이백오십 들어갔습니다. 운송료는 팔십팔만 원. 자, 오늘 목요일이고 내일 금요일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올라갈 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